안녕하세요. 생활건축 노준영 소장입니다. 이번에는 대의동에 있는 업무시설 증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증축 프로젝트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거는 이제 광주 대의동의 업무시설 증축 프로젝트인데요. 기존에 이렇게 1층, 2층, 3층, 4층, 5층 건물이 있었습니다. 대로가에 있었고, 이제 이 건물을 한 개 층 증축을 하고 나머지 완전하게 이제 리모델링 하는 그런 프로젝트가 되겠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건물이 지어졌을 때는 이런 모습이 됐었는데, 이게 이제 신문사 사옥이다 보니까 이제 증축 부분은 저희가 이제 내외부랑 좀 소통하기 좋은 시각적 이미지를 가진 커튼월을 이용했었고, 밑에서는 뭔가 단정하게 이제 모양을 잡아줄 수 있는 규칙적인 창문들을 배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 이제 단정함과 이제 소통하는 창들의 이미지를 가지는 건물로 증축이 됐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의 모습 잠깐 보여드리면은 위에 층은 커튼월로 마감이 됐고, 여기는 이제 스터코라고 부르는 그 재료인데요. 외단열 시스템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가장 효율적이면서도 단열을 가장 잘 잡아주는 그런 재료입니다. 그리고 창문들을 규칙적으로 배열하고, 이제 이런 시스템 창호들이, 시스템 창호라고 하면은 이제 아파트 창문들은 이제 슬라이딩을 많이 쓰는데, 이런 업무시설이나 상가, 근생 같은 경우에는 뭐 프로젝트 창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많이 쓰게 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과 이제 뭐 창틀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되게 이렇게 철제 프레임을 둘러싸서 이런데 분명히 나중에 이제 뭔가 물이 고이고 뭔가 물이 흘러서 이제 오염이 되고 하는데, 이런 것들도 생기지 않도록 계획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준공되고 나서 저희가 이제 회의실 디자인까지 다 해서 이제 회의실 인테리어를 마친 모습이고요. 일단 요것도 저희가 이제 금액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소요 비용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설계비가 8천만 원 정도가 소요되었어요. 얘가 면적이 한 700평 정도 되는데, 저희가 이제 평당 설계비가 한 10만 원 초반 정도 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돼 있고, 근데 이제 요거는 증축이 들어가다 보니까 구조 안전 진단, 기존 건물에 대한 구조가 튼튼한지 어떻게 보강해야 되는지를 지금 계획이 필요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2천만 원이 소요되었고요. 이제 감리비 같은 경우에는 한 5개월 정도 기준으로 개월 수당 저희가 보고 있는데 한 2천만 원 정도가 소요됐고, 공사비 같은 경우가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23억 원이 소요됐는데 그게 이제 700평에 대한 공사비고요. 그래서 뭐 이제 증축 허가를 받고 나니까 세금 내고 뭐 수도 인입 증설, 뭐 전기 증설 등의 비용으로 한 2천만 원 정도가 소요됐는데, 그래서 산정을 다 해보니까 한 24억 4천만 원 정도가 소요되었어요. 그래서 평당 단가로 보니까 한 300 중반으로 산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증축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구조 보강이나 이제 내외부 마감들, 뭐 단열 보강 이런 것들이 이제 법적 기준에 맞게 필요하기 때문에 이 정도 비용이 최소 소요가 되고, 지금 이제 여기 업무시설 같은 경우에는 전층 보강은 하진 않았고요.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부분 보강이 들어갔었고, 이제 전층 보강이 들어가면은 공사비가 좀 차이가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익 분석을 한번 먼저 해보고 들어갈게요. 마찬가지로 이제 직접적인 이익을 한번 보면은 신축에 비해서 훨씬 저렴한 공사비로 건물을 이제 세울 수 있게 되는 게 있고, 신축 평균적으로 뭐 한 500, 600에서 뭐 700까지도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그거보다는 훨씬 저렴한 비용이었고요. 그리고 임대료가 이제 생기기 때문에 대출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이자랑 금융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상쇄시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이제 간접적인 이익도 있을 텐데요. 간접 이익은 일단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사옥이기 때문에 그 기업의 목적에 맞게 증축함으로써 이제 자기네들이 이제 가지는 이미지를 대외적으로 보여줄 수 있고, 뭐 고객들한테도 소개할 수 있다는 게 이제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는 장기적으로는 이제 부동산 가치 역시 점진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여져서 기업을 운용하실 때 더 이제 힘이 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기본적인 평면을 보면 이렇게 원래는 이제 엘리베이터가 없었는데 엘리베이터를 세워줬고요. 계단실이 두 개가 있고, 어떻게 하면은 이제 면적을 잘 쓸 수 있을지를 최대한 고민했었고, 그다음에 이제 주차가 이쪽에서 5대가 설치가 되고요. 이거는 주차는 사실은 이제 양면성이 있는 건데, 주차를 많이 하면은 당연히 이제 주차가 편리해지니까 고객들이나 이제 사용자들이 되게 편해지겠지만, 또 1층에 주차를 하게 되면은 임대 면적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용도나 면적에 따라서 이제 설계 단계에서 최적의 답을 찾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5대로 이제 주차를 설치를 했고요. 원래 이제 신축을 하게 되면은 거의 이 정도 규모면 거의 10대 이상이 나오는데, 이제 5대를 설치를 했다는 것 때문에 1층을 더 면적을 쓸 수 있었습니다.
이제 기준층의 2층 평면도고요. 그래서 전체를 최대한 많이 쓰고 이렇게 전용 면적으로 많이 쓰고 이제 공용 면적을 좀 최소화해서 공용을 이쪽 양쪽으로 이제 두는 계획안입니다. 네, 이제 신문사 이제 5층 사옥 같은 경우에도 뭐 스튜디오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사무시설들이 들어가게 되고요. 사무 공간과 이제 회의 공간들을 이렇게 별도로 분리를 해서 큰 공간은 큰 공간대로, 작은 공간들은 작은 공간대로 이제 계획을 해봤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제 더 한층 더 높은 6층의 모습이고요. 저희가 이제 공사 사진을 좀 보여드리면 기본적으로 구조 보강이 일부 들어갔다고 말씀드린 게 지금 슬라브 이제 요 받치는 부분들이 좀 더 튼튼해져야 된다는 구조 계산이 나와서 이렇게 구조 보강을 이렇게 해주었고요. 이제 어떤 층 같은 경우에는 아예 더 큰 보강이 필요를 해서 이제 이 철판으로 전체적으로 얘는 보를 쌓아주는 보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부분도 구조를 설치를 해주었고요. 구조만 이제 다시 하는 게 아니라 전기나 이제 소방 설비나 이제 배관들도 다 다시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전기 설비를 설치하는 모습이었고요. 엘리베이터를 이제 설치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바닥을 철거를 하고 여기다 이제 엘리베이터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안전한 것을 확보를 하고 구조 보강을 이제 구조를 이렇게 설치를 해서 이 부분을 이제 엘리베이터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외관 같은 경우에는 창문 크기나 이런 것들이 조금씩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조적이나 이런 조적, 그러니까 벽돌을 쌓아서 창문 위치를 다시 잡아주었고요. 그런 것들을 창문을 설치하고 난 뒤의 모습이고, 증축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무게의 문제, 하중의 문제로 인해서요, 철골 구조를 적용했고요. 층고는 최대한 높여서 안에 있는 공간감들이 커지면서도 주변에 보는 이런 광경들이 좀 내부로 들어올 수 있도록 계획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만들어지고 난 뒤에 보면은 위쪽은 이런 식으로 오픈이 되어 있고, 밑에는 기존 창들을 최대한 활용하면서도 이제 비례감 있으면서 단열 성능이 좋게끔 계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물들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구조 보강한 것들과 이런 소방 설비, 전기, 이런 배관들이 새로 이제 들어가게 되고요. 사실은 이제 건물의 뼈대만 쓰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거의 재활용할 수가 없고 새로 설치를 해야 되게 됩니다. 그래서 허가가 들어가는 순간 이런 것들이 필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잠실동이랑 비교해서는 공사비가 커질 수밖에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최상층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열려져 있는 이제 풍경이 드러나고, 천장고는 최대한 높이고 이제 위에 있는 설비들을 그대로 노출시키는 이제 마감으로 정리가 되었고요. 밑에 층 같은 경우에도 노출을 하고 바닥도 그대로 살리고 이제 여기는 페인트 도색을 다시 한번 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이제 넓은 전용 면적을 가지는 이제 상업시설이 됐습니다. 이제 회사의 이미지나 이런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블랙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색깔 이미지는 이런 식으로 가고, 화이트 톤의 회색, 그레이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은 소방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중요한 시설이다 보니까 불이 나도 이제 인지할 수 있도록 빨간색인 것들을 그냥 그대로 노출시켜서 가는 방식으로 계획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인포데스크 쪽에는 뭐 이제 외부 정원도 있었고요. 이렇게 1층 같은 경우에는 주차장이 이제 설치가 되어서 이렇게 이제 진입을 할 수가 있고, 이제 개별 상업시설들에 들어올 수 있는 통로도 만들어줘서 임대가 더 잘 되게끔 이제 계획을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도로 쪽에서는 이제 뭐 앉음턱도 있고, 그래서 비례감 있는 정면과 이제 앉음턱과 이제 진입이 용이한 출입로들을 이제 양쪽에 계획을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그 신문사 사옥 증축 리모델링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광주 대의동에 있는 업무시설 증축 프로젝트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